순종의 믿음.
안녕하세요. 누가 1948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26장 5절 말씀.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참 믿음은 언제나 행동을 낳습니다. 하나님과 그 약속에 믿음을 믿었기에 아브라함은 갈바를 알지 못하는 미지의 땅을 향하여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자기 인생을 걸었습니다. 말씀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믿고 떠난 것은 그의 삶의 모든 변화를 받아들이겠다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행동은 순종의 행동입니다. 결국 믿음이 순종의 행위를 낳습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순종을 가장 귀하게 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은 이유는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골로새서 3장 22절 말씀. 아멘.